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집중력과 순발력 그리고 반응속도까지 총 세 가지를 테스트해볼 생각입니다. 아마 이번 테스트는 페이커가 오더라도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자신이 롤 골드 tier라고 우쭐대는 트롤이라면 저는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의 tier를 아이언으로 만들어드릴 생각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 첫 번째 집중력 테스트입니다. 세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단 세 번의 시도 안에 정확히 구 초의 화면을 멈춰주세요. 실패했다면 당신은 트롤입니다. 더 연습하고 오세요. 성공했다면 당신은 실버이며 다음 순발력 테스트를 통과해보세요. 전환되는 여러가지 색상에서 검은색이 되었을 때 화면을 정지해주세요. 여기까지 성공했다면 당신은 골드 tier입니다. 속도를 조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하셨나요? 훌륭합니다. 플래티넘까지 올라오셨군요. 이제 마지막 반응속도 테스트입니다. 초록색이 나타나면 화면을 멈춰주세요. 성공하셨다고요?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반응속도 테스트에서 페이커까지 도전하세요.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. 자, 이제 모든 테스트가 끝났습니다. 골드 이상은 좋아요를, 골드 이하는 싫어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번 테스트에서 자신이 달성한 tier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